2시에 일어날라 했는데 2시 40분에 일어나서 늦었어. 여유로운 출발은 없었다.
3층.
6시 반. 저거 7C1401 후쿠오카 L L
후쿠오카. 아, 70. L.
저쪽이야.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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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그 거만한 표정은? 저쪽에서 버벅였잖아 같이.
뭐고?
어?
뭐해? 자리 선택 다 했잖아.
안 돼요? 시간이 지났어요?
네, 지금 1분 지났어요, 마감 시간이.
아, 거기서 그 세면을 안 돼가지고.
뭐가 19kg야?
두 개에서 19kg긴 한데 한 개, 한 명당 15kg.
15야?
둘 다 춘식이표 받았어야 했는데.
약간 찢어버렸잖아.
그러니까.
때려 부숴.
그래갖고 공항에 흠집이라도 나겠어?
진짜 네 번?
교통약자 우대로
어.
5시 49분. 교통약자 우대 아니었으면 우리 비행기 놓쳤어.
<laughs>
인정?
그래?
내가 말했지. 사람 엄청 많다고 여기.
어, 왜 이렇게 많냐?
그러니까 내가 3시간 전에 와야 된다고 그게 그 사람들 말 맞다니까?
근데 왜 2시로 바꿨는데?
어?
2시로 왜 바꿨어요? 바꾸지 마셨어야죠.
아니 같이 고민하고 했어야지. 나보다 여행
아니, 12시에 여보가 날 깨웠어야지.
1시에 깨웠어.
그래?
여보가 나 1시야. 더 잘 거야 이럴까? 어. 이래가 더 잤잖아.
난 기억이 없어. 여보가 날 안 깨우길래.
내가 자기야 여긴데?
뭐 한다. 한참 보면.
졸려?
응.
아, 시뻘게 얼굴이.
내 다크서클 보여?
배고파요. 후쿠오카 도착했어요. 자기 그거 먹을 거야?
어.
돈까스 샌드위치?
너랑.
데리야끼 난 이거 먹을래.
20。
어.
これだってほら、口20の曲げがあるじゃん。
라면.
남편이 물 받아올 동안 짐 정리를 좀. 따로 밥 먹을 공간은 없고 여기서 먹어도 된다고 하셔서 먹고 숙소로 갈 거예요.
셔틀 여기가 국제선이고 국내선으로 가서 셔틀 타서 지하철로 가야 돼.
그래, 그래.
마지막은 요걸로 주세요. 네. 네. 와우.
오, 눈부셔.
왜?
동영상으로도 남기고 이걸로도 남기는 거야. 그냥 데이트하는 느낌인데.
그치?
쭉 가면 되네.
응.
근데 너무 가깝다.
응.
서울 뭐 어디 가는 거보다 더 가까운데? 근데 밥 먹으니까 아까 배 땡긴 거 사라졌어.
아,
배고팠나 봐.
이게, 여기 밥 먹을 수 있는 팝업 스토어 같은 거 있나 보다.
귀여워. 나 이거 인형 본 거 같아.
파악한데?
이 인형 봤는데.
그래?
뭐.
응.
귀여워. 하얀색의 검은 줄은 품절이어가지고 아이보리 색깔로 샀어. 이 쇼핑하러 갈 수 있어.
어?
보보보 무적 포털 보보보잖아.
본 적 없어?
이걸 본 적이 없다고?
어.
귀여운 거 짱 많지.
응.
너무 비싸다.
어우.
다 원피스다. 그치? 이렇게 생겼다. 아까 그 디즈니도 이렇게 뚱뚱하게.
음.
이건 빵인가 봐.
음.
이거 다 수건이야?
그런가 봐. 손수건인가 봐, 위에는.
귀여워. 가차는 그냥 거기 가서 한 번에 보자.
그래?
힘들어. 망고 스무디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무 많은데? 1시간에서 1시간 반 웨이팅? 그래서 예약은 안 되는데 오면은 이렇게 주네. 가자. 호빵맨 장난감 여기 엄청 많다. 호빵맨. 이거.
이거야? 5,910엔인데?
여기서 10% 빼주니까 그럼 4, 5 맞지?
어.
이거.
가자.
솔직히 다 탐이 나거든? 근데 많이는 안 하고. 이거 찾아봐. 이거.
찾았다. 탬버린 호루라기 또 뭐? 이게 뭐? 와이프의 사심을 가득 채운 쇼핑이었습니다. 호빵맨들을 열심히 샀고 7,000엔이 나왔어요.
8반.
8, 오케이. 이번엔 가차로 왔습니다.
동전지갑 주세요. 이것도 내가 만드는 건데.
봉제 수업 가서 만들었지. 호빵맨 없어? 아, 나와.
아.
<laughs> 있어?
해볼까?
해.
안에 많지? 이거.
조금 있어.
응. 그러니까. 하나, 둘.
가라.
나왔지?
어, 나왔어.
하나 더? 왜?
하나 더 뽑아.
하나 더 뽑아?
어. 호빵맨만 해. 얘가 호빵맨이 아니라 할 수도 있잖아.
근데 얘 나오면 어떡해?
그게 지금 얘일 수도 있잖아.
<laughs> 진짜 없어? 다른 거 건.
없어. 진짜 없어. 좀 밀으려고. 바보.
다른 거야!
오, 좋아.
잘라.
짠. 짠. 아사히 무알콜. 이것도 0.00. 엄청 많네. 갑자기 비가 오는데 어떡하지? 자기 이거 맥주 세트에 밑에 있는 거.
한 잔?
나 음료 세트하고 여기 맥주 세트에
응. 응.
비어 저기 2730으로.
응.
아직 오픈을 안 해서 여기 앞에 앉아 있었어. 하고
밥을 먹고 나왔는데 비가 내려가지고.
<laughs>
<laughs> 아니 무슨 편의점에 우산 2만원이야.
그러니까 싼 건 7,000원.
깜짝 놀랐네.
싼 것도 그래도 한 7,900원이니까 8,000원이지.
응, 호텔 가서 샤워하고 나가야지 뭐. 비가 옵니다.
셋이다. 그래도 잘 걷지 않아?
그지?
<laughs> 따져가지고
우산 아니야 이거? 명품 우산인데? 간지나.
<laughs> 사람들이 더 쳐다보는 것 같아.
어이 여보, 그 뭐야, 갓인데 갓.
호텔 들어왔고요. 현관, TV, 거울은 있고 안방, view는 이렇게 있어요.
자, 캐널시티 도착했어요. 슝.